여러분, 지금 움직이지 않으시면 정말 늦을 수도 있어요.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, 특히 가장 인기 많다는 팔십사 타입, 마감이 정말 임박했습니다. 계약금 일 차 단 천만 원이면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데요. 지금부터 왜 이곳이 기회인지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왜 지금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인가요? 요즘 수도권에 분양은 많지만 정말 될 곳은 따로 있는 거 아시죠? 이곳은 용인 플랫폼시티 핵심 입지에 자리해 있고요. 바로 옆엔 삼성전자, 앞에는 GTX-A 구성역이 있습니다. 이처럼 입지, 교통, 미래가치가 확실하게 겹친 곳 많지 않아요. 특히 수도권 남부 반도체 벨트 중심이라 십 년 이상을 기대할 수 있는 든든한 개발 호재들도 가득합니다. 팔십사 타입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? 팔십사 타입은요, 실거주와 투자 수요가 모두 원하는 국민평형이에요. 채광 좋은 남향 위주 배치, 그리고 알파룸, 팬트리, 드레스룸까지 모두 갖춘 알찬 구성. 신혼부부는 물론이고 사 인 가족까지 딱 맞는 공간이죠. 그래서인지 모델하우스에선 가장 먼저 빠지는 타입이기도 한데요. 현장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좋은 동과 라인부터 정말 빠르게 계약되고 있다는 거. 계약금 일 차 천만 원, 진입장벽 낮춘 기회. 요즘 시장 분위기 체감하고 계시죠? 부동산 규제는 완화되고 금리도 안정세, 여기에 청약 비규제 지역이라 누구나 도전 가능한 상황이에요. 그런데 힐스테이트 용인 마크밸리는 계약금 일 차가 단 천만 원. 이건 고민할 시간이 아니라 움직일 타이밍이에요. 특히 자금 부담이 컸던 실수요자분들에겐 이번이 진짜 희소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왜 지금 잡아야 하나요? 입지 좋고 브랜드 좋고 구성도 훌륭한데 그럼 왜 지금이어야 하냐고요? 팔십사 타입 마감 임박, 좋은 층, 인기동은 거의 빠졌고요. 계약도 빠르게 진행 중이에요. 게다가 문의 전화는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조금만 더 생각해볼까 하다가 정말 원하던 호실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망설이기보다 한 걸음 먼저 움직이는 게 훨씬 현명하겠죠? 게다가 힐스테이트 브랜드의 중도금 무이자 혜택까지 더해지니까요. 실투자 비용은 낮고 리스크도 적은 구조랍니다. 정리해드릴게요. 팔십사 타입 마감 임박, 계약금 일 차 일천만 원, GTX-A, 플랫폼시티, 삼성벨트까지 갖춘 완벽한 입지. 여기에 힐스테이트 브랜드, 커뮤니티, 대단지 프리미엄까지 더 이상 망설이실 이유가 없죠? 될 곳은 보면 압니다. 지금 바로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고 방문 예약 후 모델하우스로 꼭 오세요.